박범계 법무부 장관님께 호소드립니다. 삼성생명 실질 오너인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또는 사면은 암 환자들의 암입원 보험금 문제 해결 없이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. 삼성생명을 위시한 보험사들의 암입원 보험금 미지급, 갑질 폐악질은 국민 기만 행위이고 대한민국의 경제 질서를 뿌리채 흔드는 경제 만행입니다. 모든 계약은 계약 당시에 계약 내용에 따라 그 의무와 권리가 발생되고 지켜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삼성생명을 위시한 보험사들은 현재 민원과 투쟁 중인 암 환자들의 암입원 보험금을 가입 계약 당시에 증권과 약관이 아닌 자신들의 회사 내기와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판매하기 시작한 새로운 상품의 보험 약관과 증권을 오 년 전, 십 년 전, 이십 년 전, 삼십 년 전 가입한 암 환자들의 계약 당시 증권과 약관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소급 적용하여 암 환자들의 암입원 보험금을 미지급하고 갑질 폐악을 일삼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삼성생명의 보험사들의 갑질 폐강태를 중단시켜 주시고 삼성생명 이재용 부회장의 문제 해결 없는 가석방이나 사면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박범계 법무부 장관님께 간곡히 요청드립니다. 문제 해결 없는 말잔치와 쇼에 속아서 국민 기만 행위를 현재 진행형으로 지속하고 있는 삼성생명의 실질 오너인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또는 사면은 절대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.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